그 저번에 같이 왔던 친구가 여기 짜조는 기성식품이 아니래요. 자기가 해먹는 거라고 하더라고. 음. 안녕하세요, 달변가영입니다. 포옹남이라고 그 당산의 쌀국수 맛집 아시나요? 오늘은 제가 달려서 그 포옹남까지 가서 그 쌀국수를 먹고 간단하게 먹방도 찍고 또 가는 도중에 생각나는 것들, 뭐 말하고 싶은 것들을 좀 편안하게 이렇게 찍어볼까 합니다. 포옹남이 되게 유명한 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이틀 전에 처음 가봤거든요. 그때 반해서 지금 오늘 혼자 또 가려고 <laughs> 이렇게 어, 런닝을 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요새 들어서 이렇게 브이로그를 조금씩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브이로그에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었어요. 어, 남의 이야기 봐서 뭐해, 그리고 내가 내가 궁금하지 않을 텐데 누가 봐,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최근에 제 영어 유튜브 계정에 이런 브이로그 형태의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디 뭐 카페 갈 때, 아니면은 어디 뭐 서점 갈 때 필요한 영어들 해서 직접적으로 브이로그 형태로 보여지, 보여주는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그게 반응이 되게 좋은 거예요. 댓글도 엄청 많이 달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걸 촬영하는 제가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브이로그 형태로 보여주는 게 보는 사람도 재밌을 수 있고 또 촬영하는 나도 재밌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단순히 영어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내 삶도 이렇게 좀 찍어서 올려볼까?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그 그냥 하는 거에 힘을 믿는 편이거든요. 그냥 하는 게 오래 지속되면은 어느 쪽으로든 좋은 결과 혹은 좋은 기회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연예인이 아닌데 유튜브가 잘 된 사람 보면은 대부분 다 유튜브에 영상을 몇십 개 혹은 몇백 개 올리신 분들이 많았어요. 처음에는 막 조회수 안 나오고 반응도 없다가 하나하나 쌓이고 어느 날 한 개가 크게 터지면서 그 사람들이 유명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뭐 빠니보틀님도 그렇고, 아니면 그 외에 다른 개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올리면은 반응이 없겠죠, 사람들이 별로. 제가 뭐 본 계정은 사십오만 영어 유튜브지만 영어 유튜브를 구독해줬다고 이거를 또 봐주진 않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그냥 해보자, 계속 해보다 보면은 뭐라도 되겠지, 그냥 하는 것에 힘을 믿고 이렇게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 사실 이렇게 밖에서 촬영하는 게 <laughs> 너무 부끄럽거든요. 다른 사람들의 눈치도 되게 많이 보는 편이라서 엄청 부끄러운데, 그 영어 유튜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기도 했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 연습이 되기도 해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그 눈치를 좀 덜 보는, 좀 그런 측면에서도 참 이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laughs> 지금 원래 가는 길에 비해서 훨씬 돌아가고 있어요. 사람이 좀 없는 곳으로. 되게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그냥 하라고. 근데 저도 그 그냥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압니다. 그래서 제가 더 이렇게 그냥 해보는 거고, 제가 먼저 그냥 했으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누군가에게 그냥 해 라고 말할 힘도 생기지 않겠어요? 여러분들도 하고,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냥 해보세요.
부끄럽고 어색하겠죠. 근데 뭐 어때? 그래도 그 마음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곧 번화가야. 자, 한강에 왔습니다. 달려보죠. 아, 맞다. 나이키. 아, 근데 뛰려고 했는데 하늘이 너무 이쁘다. 아, 미쳤다. 와. 아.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제가 요즘 달릴 때 저에게 되뇌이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Pain is inevitable, suffering is optional 이란 표현이에요. 해석하면은 아픔이나 통증은 필연적이지만 그로 인해서 고통받는 것은 너의 선택에 달렸다. 저는 요 말이 최근에 저에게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더라고요. 예를 들어 오늘 달리기만 해도 이미 일 킬로미터 지났을 때부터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다리도 아프고 숨도 차고 어, 막 피만 나고, 아픔은 필연적으로 온 거죠. 근데 외쳤어요. But suffering is optional. 그렇다고 내가 불행한가? 고통스러운가? 아니, 나 지금 달리고 있고 상쾌하고 기분 좋아. 좀 더 달릴 수 있어. 라고 하니까 <laughs> 아프긴 했지만 힘들긴 했지만 결국 사 킬로미터까지 뛰게 되더라고요. 이건 비단 달리기뿐만 아니라 모든 배움, 예를 들어 영어를 배울 때 영어 단어를 외우는 거는 고통이죠. 그렇지만 그 과정이 즐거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사업을 할 때나 친구를 만날 때 다 와닿는 말인 것 같아서 Pain is inevitable, suffering is optional. 이 표현을 여러분들도 잘 마음에 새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저는 즐겁자고 선택했습니다. 와, 양화대교 옆쪽으로 가면은 노들길 나들목이라는 터널이 있거든요. 이거 터널 타고 쭉 가면은 바로 포옹남입니다. 이 골목만 나가면은 바로 있어요.
저기입니다. 보이나? 포옹남. 저는 밖에서 먹을 거예요. 그게 촬영하기도 편하고 느낌 있잖아. 사장님, 저 그 비빔국수 하나랑 그 사이공 맥주 주시는데 비빔국수 나올 때 같이 주세요. 비빔국수 나올 때 맥주 같이 주세요. 혹시 물이 있나요?
물이에요?
물, 워터. 감사합니다. 저 밖에서 먹어도 되죠? 촬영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아, 근데 이렇게 밖에 먹으니까 여행 온 것 같다. 저 이 아저씨도 안 나오게 해야겠다. 와, 아, 살 것 같다. 생수. 밖에서 먹는 사람 저밖에 없죠. <laughs> 낭만은 비싸다. 밖에서 먹는 게 낭만인데 <laughs> 너무 덥다. 바로 나오네. 와.
한번 닦아드릴게요.
아, 네. 이겁니다. 이거. 이게 비빔국수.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이게 비빔국수가 그 뭐야, 양념이 빨간 양념이 아니라 약간 식초 양념이라고 해야 되나? 엄청 새콤하고 맛있어요. 짜조도 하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아, 저 진짜 이틀 전에 먹었는데 맛을 못 잊어서 바로 왔습니다. 사이공 맥주. 지금 어떤 맥주가 안 맛있겠어. 아, 일단은 맥주부터 빠르게. 아, 베트남 맥주는 진짜 청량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타다키마스. 짜조도 하나 포장할 겁니다. 그 저번에 같이 왔던 친구가 여기 짜조는 기성식품이 아니래요. 자기가 해먹는 거라고 하더라고. 아, 국물 이거 비빔이에요. 네. <laughs> 맛있어요, 되게. 진짜 강추해요. 맛있어요. 네. 유튜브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아, 아, 나오, 아, 나오시죠? 죄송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몰 토크이 한국에서 쉽지 않은데 너무 성격 좋으시다. 이 날씨에 밖에서 먹는 사람은 진짜 나밖에 없겠다. 저는 약간 이런 어른이 되고 싶어요. 사실 남한테 말 거는 게 엄청 우리는 어렵잖아요. 되게 상대방 방해하는 것 같고 귀찮게 하는 것 같고. 근데 너무 호쾌하게 국물 없는 거 먹어요? 이러시더니 유튜브 하나 봐. 잘생겨가지고 유튜브 잘 될 거예요. 다 그러는데 아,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 저도 이런 스몰 토크를 좋아는 하지만 말은 잘 안 걸거든요. 방해될까봐. 저렇게 해주시는 게 아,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기분도 좋고.
음. 아, 사주신, 아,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옆에 사장님이 맥주 사주셨어요. 아니, 이게 뭔 일이래? 짠, 짠하자고 해야겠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짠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진짜 너무 좋은 어른이다. 와, 미쳤다. 반성하게 될 정도로 멋있다. 아, 기분 너무 좋아. 나 진짜 열심히, 갑자기 브이로그를 진짜 열심히 하고 싶어졌어요. 아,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혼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갑자기 저한테 맥주를 이렇게 들이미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아, 내가 먹는 맥주가 궁금하신 줄 알고 이 사이공 맥주를 이렇게 보여드렸거든요. 이렇게. 저 이거, 이거 마시고 있습니다라고 하니까 바로 웨이터한테 어, 옆에 있는 분한테 이거 달라고. 아, 진짜 유쾌하시다. 기분, 아, 너무 좋은 어른이다. 앞으로 만약에 제가 브이로그를 계속 한다면은 이 반대의 극부인 사람들도 만나게 되겠죠. 엄청 무례하거나 닮고 싶지 않은 어른들 혹은 사람들. 근데 그럴 때마다 이 어르신, 이 아저씨, 어르신도 너무 늙은 표현이다. 이 사장님, 이 아저씨의 오늘 친절을 생각하면서 힘을 좀 내자라 생각을 하게 됐어요. 기분 좋다. 다 먹었고 짜조를 포장해서 가봅시다. 사장님한테 인사를 드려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어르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잘하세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잘하세요라니. 이렇게 어른한테 응원받아온 게 얼마만이지? 어른 되고 나서? 좋다. 이런 어른 될래요. 이런 어른 되자 다들. 너무 멋있다.